오, 이제 미드는 갱생이 안 된다 지금.
아, 디바. 어?
잡았죠? 어?
어! 자, 오늘 달스님 또 모셔봤는데요.
네.
요즘 이제 현생에서는 뼈해장국 사장님으로서 또 이제 일하고 계시고, 오늘은 피즈, 이번에 또 이제 아이템이 좀 많이 변하기도 했고 한데, 피즈 어떻게 활용하는지, 예, 지금 1tier가 됐기 때문에 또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좀 이제 많이 바뀌었나요?
버프가 일단 많이 있었죠. 제일 큰 문제가 mana였는데 mana 쪽 버프도 있었고 데미지도 약간의 버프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쓸만하다.
네. 네. 예. 룬 한번 설명해 주시죠. 10초 남았는데.
감전 돌발의 격 유령포로 영양 사냥꾼을 드는데 영사 드는 이유가 우리 벨트 갈 거예요. 벨트랑 존야 시너지가 나서 영사 드는 거고 마순팔이랑 주문약을 드는 건데 마순팔을 드는 이유는 우리는 리안들이랑 루덴을 가지 않습니다. 심지어 양피가 1100으로 싸졌는데도 가지 않습니다.
달스님만 그런 거예요?
그렇죠. 저만의 약간 빌드인데 살짝 그런 느낌입니다. 모두가 이제 yes를 외칠 때 no를 외치는 그런 느낌. 이제 중국집에서 전부 다 이제 짜장면을 시켰는데 혼자서 이제 우동, 나는 우동.
짬뽕도 아니고 우동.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아, 리산드라 나왔네요.
카운터 아니에요?
리산드라도 쉽진 않은데, 그렇죠.
그죠? 발 바로 묶어버리는데?
이게 피즈도 많이 진화가 된 게, 그러니까 옛날에는 카운터라서 힘들었는데 카운터 위에 더 카운터가 나왔어.
네.
더 카운터가 나오다 보니까 얘네는 아, 다시 보니 선녀 같다.
그런 거구나.
그렇죠.
이게 물이 말이죠. 우리 인류가 진화를 해서 인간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지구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요, 물에 조상님이 있어요.
맞아요. 물고기부터 왔다고 하죠.
예.
그래서 제가 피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
네.
조상님이군요, 이분이.
<laughs> 네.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두 번 하면 되죠?
아유, 두 분 안 되죠. 오호, 오호.
돌아가신 분 바로.
빌드부터 시작부터 다릅니다. 보통 피즈는 99%가 부패를 가요. 그렇지만 딸스의 피즈는 다르다.
아, 달스가 아니라 딸스입니까?
딸스입니다. 왜 딸스냐 이것도 제가 경상도 사람이다 보니까 편하더라고요.
예.
이게 발음을 쓰게 하는 게.
예. 그죠, 딸스님.
네.
네.
어쨌건 저는 도란링으로 스타트를 하고 아까 룬에서 마나순환 팔찌를 들었기 때문에 전부 다 mana가 부족하지 않아요.
네.
전에는 재간능이 1레벨 마나 소모가 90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총 15가 줄었어요. 5레벨에는 110이었는데 지금은 95로 바뀌었고.
많이 줄었네요.
그렇죠. 보통 다른 피즈 같은 경우는 3레벨까지 막 딜교하지 마라 버텨라 그러는데 저는 그냥 이제 가는데 안 맞았네요.
네.
괜찮아요. 흔히 있는 일입니다. 피즈 하시는 분은 알겠지만 맞는 건 일상이기 때문에 살짝 가서 감정만 터뜨려주고 빠질게요.
네. 감전 딱 터뜨리고.
좋아요.
혹시 저희는 감전이 아니라 감전사를 당한 건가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포션 교환하고 킬각은 순식간에 잡혀요. 판 뒤집는 건 한 번이면 되기 때문에.
무슨 그림인지는 제대로 보겠습니다, 한번. 피카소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진정한 예술가는 훔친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과연 목숨을 훔칠 수 있을지.
잡았죠?
잡았네요. 아니, 형, 뭐해!
아니, 그걸 그렇게 먹을 수 있게 돼 있나, 그게?
아니, CS까지 뭐하는 형인데?
이야, 이 형님 그냥 아주
아, 물론 밀어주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아니, 왜 킬을 뺏었죠?
배 터지게 먹고 가시네. 아, 형님 다시 올 거라 믿습니다. 방금 보시면 알겠지만 순간적인 킬각 1레벨에 딜교가 안 되는 것 같았지만 오히려
그러네. 이게 1렙부터 계속 빌드업을 해왔기 때문에 원래 일반적인 피즈는 3렙부터 교전 시작인데 우린 3렙부터 킬을 따는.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2렙 때 방금 날카롭게 따버렸죠.
이게 딸스입니다.
이게 딸스의 피즈다. 이미 이 라인전 운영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지렸다.
이게 그리고 이번에 바뀌면서 옛날에는 W로 막타를 치면 마나를 다 돌려주진 않았거든요.
네.
일부만 돌려줬는데 지금은 다 돌려줘요. 그래서 그냥 막타를 W로 치시면은 정말 CS 먹기가 편해요.
오. 그렇죠. 포탑 안에서 CS 먹기 좋은 또 챔피언이죠.
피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러고 Q로 빠지고 감정까지만 터뜨리고 빠지는 게 핵심이고
이거 딱 간단하면서도 강력하네요.
킬로.
양악 킬러가 양악하는 머신이죠. 자, 이렇게 또 평 W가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정말 간단해 보이잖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해도 간단하고
간단합니다, 진짜로. 예, 챔피언 자체는 간단한 챔피언이 맞아서.
이때도 이거 Q 쓰면서 궁을 쏴요. 요렇게. 괜찮아, 괜찮아. 잡았기 때문에 이건 사실
예. 만화 계산에 살짝 실수였죠?
약간 모자랐는데 미스 깝스 딸스 <laughs> 좋아요.
예. 미스 달스. 달스님 저번에 오셨을 때 보여줬던 것 같은데 Q 써서 상대와 가까워지고 바로 면상궁.
네, 그렇죠. 이거는
이건 저번에 오셨을 때도 진짜 놀라웠거든요.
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제 못 피하네.
그리고 이게 또 미니언 막타 치는 타이밍 있잖아요.
예.
막타 평타를 칠 것 같은데 Q 쓰면서 들어와.
평타 딱 치는 그때 바로 슉탕.
그렇죠. 함부로 들어올 수 있게 돼 있나 지금?
그러니까 이거 우리 집인데 이게. 오, 딜이 많이 센데요 이거?
그렇죠. 이게 벨트 피즈이기 때문에
이게 그 발전기가 엄청 세죠?
맞습니다. 이거 가게 보이죠 이거는? 너 감정 빠지면 죽는다?
궁도 도는데? 야, 이거는 야.
어? 생각보다 이게 상대 정글들이 많이 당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 미드가 로밍을 가잖아요.
네.
라인 커버를 오는데 그렇죠.
얼마나 센지 모르는구나. 그리고 또 이게 발전기를 가니까. 그러니까 우린 양피지를 간 피즈가 아니라 감전의 발전기라서 순간 폭딜이 월등하죠.
우리가 6레벨일 때 보통 정글이 한 4레벨 요래요. 그러면 그냥 한 큐에 가는 겁니다.
예.
그냥. 먹지마.
감전. 야, 겁나 세다 진짜.
살벌하죠. 그리고 이게 팁이 하나 있는데 W를 키면 평타 사거리가 약간 길어지거든요.
한 25인가 50 길어지죠.
맞아요. 그래서 그거 활용해서 거리가 안 되는 것 같을 때도
네.
이건 그냥 바로 호응해 줄게요.
좋아요. 야, 이거는 지금 또 딸스님 또 이게 그 캐리각인데요?
각이 보입니다. 여기서 빌드가 또 다른 점.
어?
우리는 마법사의 신발을 100% 갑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피즈하면 쿨감 세팅해가지고 재간동의 쿨을 돌리는 식으로 많이 쓸 거예요. 근데 우리 피즈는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죠.
바로 스킬 갖고 0. <laughs> 우리는 재간동이를 한 번 더 안 돌리고 그냥 한 번만에 죽이겠다는 마인드.
<laughs> 정직하네요.
그렇죠.
야발둥이가 나오는 이유가, 아니 얘는 무적을 했는데 왜 또 재간둥이를 돌아가 있지?
그렇죠.
어느 순간 보니까 또 초시계 돌리고 있고, 어느 순간 조냐 쓰고 있고.
그렇죠. 한 번 더 또 재간둥이 돌리고 있고.
정직하네요.
우리는 그러지 않습니다.
진짜 정직한. 그부양 아까 킬 먹은 값을 하는구나. 또 부쉈다. 깔끔하고요.
아, 이것까지는 근데 안 될 것 같아, 친구야. 아, 욕심이 좀 많아 보이는데?
욕심이 아닌가요? 약간? 리산드라 지금 엄청 달려오고 있을 텐데.
리산드라의 피델도 여기서 지금 와들와들 사진 한번 떨듯이 떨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아들.
떨 텐데? 잠깐만요. 빠집시다, 이거는.
근데 부쉈네요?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bottom으로 갔네, bottom으로. 이제 미드는 갱생이 안 된다, 지금.
아, 디바. 어?
잡았죠? 어?
어! 와, 킬각 뭐야?
이게 아까 이쪽에서 얘가 도망가면서 궁을 썼기 때문에
미스 아니고 딸스.
나이스 좋아요.
딸스 지렸다.
벨트가 완성되는 순간부터 또 피즈는 신세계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살짝 보여드릴 텐데 있으면서 벨트가 돼요. 이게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가 터지는 그 위치가 더 앞으로 갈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벨트가 떨어진 위치에서 이가 터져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특히 원딜들은 재간둥이를 쓰면은 점멸로 피하잖아요.
네. 네, 대강 위치를 알죠.
그렇죠. 근데 이걸 벨트로 한 번 더 따라가 버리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는. 이게 여러모로 쓰기가 좋아요. 근데 벌써 벨트 쿨이 돌았죠. 왜 why? 우리는 유령포를 들었기, 아니 유령포가 아니고 뭐 영사를 들었기 때문에.
영사. <laughs> 너무 뜬금없어서 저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몰랐어.
<laughs> 네. bottom이 이번 판 좀 많이 무너지긴 했습니다. 그죠?
그쵸?
원딜 담당 일진이 또 우리 또 피즈 아니겠습니까?
아, 맞죠. 이게 근데 이 스킬이요.
담당. 네.
빨리 쓸 때랑 기다리다가 쓰는 거랑 다른 점이 있나요?
네. 네.
범위만 다른 거죠?
범위 다르고 슬로우가 걸리는데 데미지는 똑같습니다.
아, 이게 오랫동안 기다렸다 써야 슬로우죠?
안 잡아주고요.
딜 봐. 미쳤다.
맞아요. 오랫동안 기다렸다 쓰면 범위가 커지고 슬로우 걸리고.
슬로우.
궁을 썼나?
따스네 핸드폰.
좋아요.
어우, 쓸 틈도 없나 본데요, 그냥? 근데 이게 정말 루덴을 안 가도 mana가 넘치는데요?
그렇죠? 네. 맞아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mana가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우리가 그렇다고 mana를 아끼려고 재간둥이를 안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라인 클리어할 때 다 쓸 거 쓰고 사먹을 거 다 사먹고 그런데도 이렇게 mana가 부족하지 않다.
그니까요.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더니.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라인전이 좀 끝난 것 같은데, 피즈는 스플릿을 갑니까? 한타에 갑니까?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른데 내가 상대를 1대1 이길 수 있는 상황이냐 없는 상황에 따라 달라요. 아, 이건 그냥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지나간 척 하면서 앞으로 한번 들어가면 얘가 들어올 거예요.
네. 다시 한번. 그렇죠. 그보 오니까. 그리고 벨트도 남아있어요?
그렇죠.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어?
빠지면 됩니다.
뭐야? 아, 이게 지속딜 때문에?
그렇죠. 깔끔하게 잡았죠. 그리고 또 우리만의 빌드, 주문자결.
아, 주문자결이구나.
여기서 이제 또 딸스만의 빌드 두 번째 코어템으로 존야를 가지 않습니다.
아니, 실제로 뼈해장국 인수하실 때도 그 원래 기존에 있던 식당의 레시피를 안 가져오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 전에 국밥집을 했으나 저는 국밥을 하지 않겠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겠다.
난 뼈해장국을 하겠다.
나는 뼈해장국을 하겠다. 그래서 굳이 어려운 길을 돌아갔습니다. 그죠?
레시피도 본인들이 만들고, 그죠?
맞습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laughs> 본인이 만들고 있어요.
제가 만든 또 빌드로 아까 말했듯이 일단 이 벨트로 한번 뒤로 가지고 스킬 빠졌죠.
네. 이야, 뭐. 네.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줘요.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한번 계속 Q로 따라갔다가 제가 위로 한 번 더 컷.
컷. <laughs> 네.
리치베인 빌드를 갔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원딜이 마저템을 가지 않는 이상 무조건 진짜 거의 한 방에 죽어요. 궁 안 맞춰도 되고 맞추면 더 좋겠지만, 그리고 이 포지션 굉장히 좋거든요. 뒤에서 들어갈 때 피즈가 제일 맛있는 포지션이에요 이게.
그렇죠. 궁쓰기 너무 좋죠. 단옥이었죠? 서렌 나왔네요.
아, 깔끔하게. 자, 이게 달스의 피즈입니다. 이 레시피를 제가 공개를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이 비밀 레시피 저만 쓰려고 그랬는데 이게 나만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이걸 또 손님 채널을 통해서 또 많은 분들한테 또 이게 또 전수를 하려고 나왔고,
자, 이거 마침 또 이거 엄청난 카운터가 나왔습니다. 네.
요즘 핫한 르블랑이죠.
어떻게 또 이겨내실지.
긴장되는 순간
잘만 맞추면.
당겨! 자, 좋아요. 이거는 잡은 거 맞죠? 아무래도.
자, 이제가 비전만 아니면. 이제 비전 쏘러 죽죠. 나이스.
나이스.
징크스킬이에요.
좋습니다. 우리가 먹었으면 좀 더 맛있었을 텐데. 나 어이구 선생님?
어?
오자마자 밧줄을 일단 뭐 맞고 시작해서 기분 좀 나쁜 상황이긴 한데, 피즈가 힘들어하는 룬 중 하나가 뼈방패예요.
아이고. 네.
저 친구의 뼈방패를 들었고 콩콩이로 짤짤이를 좀 넣는 식으로 룬을 세팅을 했어요.
네.
옛날에는 이제 르블랑은 감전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저거 많이 들더라고요. 콩콩이로 짤 넣는 식으로. 그리고 피즈 할 때 꼭 킬을 딴다는 그런 마인드보다는 사실 초반에는 CS 안 먹어도 충분히 괜찮은 캐릭이거든요. 중반에도 세고.
그냥 무난하게만 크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그렇죠. 사고 안 나면 오히려 더 좋아요. 피즈가 아쉬운 점 중에 하나가 초반에 망하면 복구가 안 돼요. 원거리 스킬이 없어서 한 번 망하면 계속 그냥 맞다가 게임이 끝나거든요. 이즈가 어이구 언제 상태 먹었대?
분명 우리가 bottom에서 킬을 그렇게 허브를 먹고 좋아했는데.
그러니까요. 어이구 괜찮아.
어?
상대는 못 봤습니다. 상대는 못 봤고 우리 바이만 봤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상대가 피즈 점멸 있는데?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우리는 <laughs> 지금 상대가 못 봤어.
<laughs>
그게 중요한 겁니다.
아니, 이론이 타당하네요.
그렇죠.
상대는 못 받는 생각해보니까.
상대는 이미 내가 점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심리전이군요.
그렇지. 역으로 심리전을 거는 거죠.
미쳤다. <laughs> 당황했지만
사슬 까줬어?
태연하게. 오, 좋아요.
사슬 피해주고.
이게 사슬만 안 맞으면 딜교를 압살할 수는 있군요.
맞아요. 사슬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bottom을 한번 가곤 좀 괜찮아 보이거든요. 르블랑이 텔을 썼고 바이가 bottom을 가고 우리가.
아무무가 딸피고, 그죠?
그렇죠.
우리가 마침 궁이 있고 상대는 우리가 점멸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요.
그렇죠. 상대는 우리가 점멸이 있는 줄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르블랑은 멀어요. 올 생각도 없습니다.
자, 일단 이쪽을 볼게요. 이거는.
예. 아, 일부러, 아, 처형이야.
처형이야? 처형은 좀 마음이 아픈데?
아, 이거 처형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러니까요. 대포를 먹으려고 하는 타이밍에 괜히 앞에 가서.
야, 이게
아, 이거는 잘못 맞춘 게 좀 아쉽네요.
아이고. 아, 이거 전멸이 있었으면
그러니까 이게 전멸 스노우볼이 이게 또.
좀 아쉽네요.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컷! 아, 좋습니다. 원딜한테 킬을 주기 위한 이런 그림까지. 좀 로밍 위주로 우리가 자꾸 지금 CS 조금씩 포기하고 움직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차피 솔킬 따기가 쉽지가 않아. 르블랑은 도주기가 좋으니까. 그래서 당겨!
공 맞추고 깔끔한 킬.
잠깐만요. 일단 알만 빼볼게요. 알만 빼고
아, 아리구나. 언제 또 쿨 돌았대야?
이거 아무를 갑시다. 뭔가 우리 타겟팅이 좀 살짝 나눴는데,
르블랑 살아가는 거 좀
아이고야, 좀 마음이 아프네요.
에반데?
괜찮아, 괜찮아.
애니비아가 벽을 너무 잘 깐다.
근데 이거 잡아볼만 하거든요. 잡았죠? 바로 빠지고. 그거를, 아니, 그거를 그렇게 먹을 수 있게 돼 있나, 그게?
아니! <laughs> 굳이 타워 어그로 가게 왜 그랬대야?
그러니까요. 배가 고팠나 봐요. 뭐 그럴 수 있어요.
네, 원래 사람이 배가 고프면은 그렇거든요.
그렇죠.
제가 자주 배고파서 알아요.
없는 척, 없는 척. 오케이, 괜찮아. 이거 오히려 좋아.
아, 왜요?
뒤에 애니비아가 있었기 때문에 궁 맞춰서 이제 들어갔으면 죽었습니다.
네.
이거는.
아, 오히려 낚시라는 느낌이
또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딱 걸렸지. 근데 좀 쎄하거든요, 이거. 선생님?
와드인가 보네요.
벨트로. 선생님?
가려주세요. 자, 선수 보호하겠습니다. 선수 보호할게요.
비켜주세요.
저 애니비아 지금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골 때려요. 어?
선생님? 잠시만요. 자, 일단. 선생님!
어! 아!
선생님!
하! 하!
위로!
한 번 더.
밑으로! 위로!
위!
<laughs> 좋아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근데 이건 제가 너무 쿨 돌았으니까. 어디까지 올 거야?
보고. 이거 우리 집까지 쫓아. 야!
어디까지 올 거야?
벨트쿨, 벨트쿨, 벨트쿨. 자.
벨트 쿨, 벨트 쿨.
제가 돌아요. 어떻게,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바로 합류해주면서. 자, 트린 형 궁이 있거든요.
일단 이즈가 딜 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괜찮거든요.
우와!
잡았죠?
이야!
이러면 이제 1인분 한 거예요.
아니, 이즈.
방금도 궁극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네. 킬 볼까요, 한번? 이즈 굉장히 잘 컸거든요.
그렇죠. 잘 큰 이즈.
근데 이런 이즈를 못 큰 걸로 보였던 피즈가 잡아버린다?
그렇습니다.
상대는 정말 깜짝 놀랍니다.
이러면 짜증이 확 나거든요, 원딜 입장에서.
네.
이건 싸울 것 같은 분위기니까 뒤로 한번 돌게요.
네. 자, 이번에도 뒤로 돕니다.
트린이 멀긴 멀어서 바위가 죽을 것 같은데, 이거는. 막으려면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자, 트린 2차까지 밀었고 너무 좋았다.
이즈한테 일단 궁 썼어. 이즈한테 궁 맞췄거든요.
확실하게 잡아주고.
이러면 이제 바로만 망한 걸로도 이득이고, 세 번째 코어템은 존야를 가요. 근데 여기서 엄청 잘 크면 사실 그부를 가기도 하는데 지금은 신발이랑 초시계까지 살게요. 어차피 지금은 사실 우리가 주인공이기보다는 우리 딜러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사실 이즈는 충분히 암살이 되기 때문에.
맞아요. 아니 애니비아 그 앞에서 그렇게 할 수 있게 돼 있나 그게?
와, 초시계로
초시계를 먼저 어그로 끌고
이즈까지 푹 찔러서 잡고 끝났다.
암무까지 잡고
아, 징크스 깼다 오늘.
트리플 킬까지 하면서 바론까지.
아니 정말 근데 신기한 게 애니비아 풀콤보로 원콤이 나네요.
맞습니다. 충분히 나요. 아, 끝나겠네. 이런 뭔가 나만 축제에 끼지 못한 느낌.
그니까요.
아이, 친구들 뭐 축제하고 있는데 성급하게 뛰어와 봤으나. 잠깐만. 이거 내가 깨면 내가 마지막 주인공 아니야?
맞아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좋아요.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딸씨님 또 모셔봤는데 너무나 시원시원하고 또 이제 본인만의 빌드로 이렇게 티어 올리고 또 게임하고 계신데 앞으로 정말 기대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방송하시죠?
네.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방송하고 있고요. 피즈 위주로 방송하고 또 다이애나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다이애나도 또 기회 되면 언제 와서 제가 한번 또 전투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어떻게 오면은 피즈 많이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뭐 오늘은 여기서 컷!
컷!